음. 황토부터 가자. 그럼 히말라야부터 가자.
어? 여러분.
산림욕장부터 가자. 이렇게 하면 안 돼, 친구야. 어. 시작.
아니,
뭐라고?
나 땀 좀 뺄게. 나 이따가 가.
어, 병철. 난 나가고 싶은데. 음.
매워, 매워.
아, 그렇구나. 일로 와봐.
오, 수분이야, 수.
아이스방 가자, 아이스방. 아이스방 가서 모공을 조여줄 거예요. 어, 자리 꽉 찼네. 아,
카드 가지고 왔어?
나 현금인데?
카드 없네. 어딘데? 거기 갈래, 거기.
근데 상태 이상은 아니야. 그냥 단단한 거.
라면이 맛있네. 이렇게 해줘, 이렇게. 아까 전에
아, 무슨 의자를 맡아놓고 가. 아.
여기에 막 의자랑 막 그 자리를 맡아놓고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? 지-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이 의자에도 수건이 하나 걸려져 있었잖아, 사실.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어, 여기 자리 맡았는데요? 이러면 어떡할 거야?
아니 뭐 전세 냈으면은 아니 쓰세요라고 하겠는데 전세 낸 것도 아니고 우리가 공용으로 사용하는 건데 당신이 안 쓰고 있을 때 남이 와서 쓰는 건데 맡아놓고 가면 그럼 뭐 공용으로 쓰는 거 아무도 못 쓰는 거냐.
좋다. 병차야, 병차야, 나 내일 봐. 어, 저희, 저희 자리인데 이래봐. 진짜로, 나 진짜 실제 상황으로 해봐.
어? 아 여기 아까 수건 걸려있는 거 못 보셨어요?
네, 봤어요.
저희 맡아놓고 간 건데 좀 비켜주시겠어요? 죄송하지만.
아, 이거 그쪽 거세요?
어떤 거요?
이, 이거 소파 그쪽 거세요?
아, 제 건 아닌데 제가 맡아놓고 갔잖아요.
이거 맡아놓는 그게 뭐 있어요?
아니 제가 잠깐 그냥 맡아놓고 간 거잖아요. 딱 보면 모르세요?
잠깐이 아니라 저 여기 온 지 되게 오래됐어요.
여기 원래 암묵적으로 원래 이래요.
아, 그러면 여기 대표, 대표 불러요.
그쪽.
내가 할게. 어, 저기, 저기, 제 자리인데요.
에? 어, 왜요? 뭐 때문에요? <laughs> 저 앉아 있었잖아요. 뭐 때문에요?
아, 제가 여기 아까 수건 잠깐, 네.
이거 아, 혹시 그러면 이거 그쪽이 사신 거예요?
네.
어, 증거 있으세요 혹시?
어, 네.
어, 그럼 그거 가져오시면 제가 비켜드릴게요.
제가 왜요?
그쪽 거라면서요.
<laughs> 아니, 제, 님 거세요, 이거? 님 거세요?
아, 제 건 아닌데 다 같이 쓰라고 여기 갖다 놓은 거잖아요.
네. 네. 님 거 아니잖아요, 근데.
찜질방에서.
<laughs>
아니, 님 것도 아니잖아요.
근데 제가 잡았잖아요. 이거 자리 맡아놓고 가신 게 어딨어요.
아, 제가 먼저 지금 앉아 있잖아요.
아니, 아니. 제가 앉아있잖아요, 지금.
아, 너는 수건 놓고 갔다 해야지. 내 수건이 먼저 앉았잖아 이렇게 얘기하지.
아, 아, 나 내가 지금 아까 상황 바뀐 줄 알았어. 이거 버리고 오기. 가여우신 사람.
자리 뺏겨 그러면.
아, 내가 있을게.
<laughs> 아니야, 아니, 자리 뺏겨.
그러니까 가여우신 사람.
아니, 들고 있어, 들고 있어. 우리가 그 이거 자리 맡아놓고 간 사람들한테 뭐라 할 자격이 안 돼 그러면.
아, 그러니까 나 옆에 너 있잖아.
안 돼, 안 돼. 들고 있어, 들고 있어, 들고 있어, 들고 있어.
내 짝꿍이 있잖아. 아, 들고 있기 싫은데.
짝꿍이 들고 있어도 짝꿍이 앉아 있어도 여기 자리가 비면은 끝인 거야. 커플석이 아니야.
막 갑자기 너 갑자기 너 막 갑자기 쓰레기 버리러 갔는데 갑자기 이거 옮겨.
이거는 커플석이 아니야.
에이차 이러면서 막 옮겨.
<laughs> 앉아서 가면 인정. 야, 씨, 얼마나 하고 싶으면 저렇게 끌고 가냐, 씨.
인정 인정. 땀 흘렸다가 샤워하고 하면 되잖아. 응?
그죠.
지금 몇 시야?
서울시
몇 분?
여러분
몇 초?
담배꽁초.
망초지.
어, 담배꽁초지. 서울시 여러분 담배꽁초 버리지 맙시다.
큐. 나 근데 나 좀 탕에 좀 들어가고 싶은데.
그럼 지금 들어가.
응?
지금 들어가 있어.
너 먼저 가 그냥 집에. 아니 저는 땀 빼고 씻고 탕에도 좀 들어갔다가 오고 싶은데 예, 남자친구는 빨리 가재요. 그래서 먼저 가라 했어요. 근데 안 간대요. 그래서 내가 그래, 그래도 가라 했어요. 주차비 얼마야?
저기 삼천 원.
어, 삼천 원? 여기 딱 삼천 원. 이건 내 거. 뭐라고?
천원 붙였어.
어?
응?
뭐라고? 진짜? 너 집 가서 빨리 자. 자, 먼저 그냥 가. 누워, 누워. 땀 빼고 씻고 갈 거예요.
먹을 수 있으려나?
안 먹어. 안 먹어.
이케에서 한 잔은 못 먹을 거라고 하는데.
너무 길어. 너무 길어. 넌 되게 길어. 자기야, 아니, 내가 지금 발이 짧잖아.
감사합니다.
너가 해봐.
저희 확인해서
보이지? 그래서 보이지?
그래서 확인해서 보면
그래서 보이지? 어쩔 수 없어. 받아들여.
아니
받아들여. 어쩔 수 없어. 나는 길지 대신 내 이거를 이렇게 와 진짜 똑같아. 아니 이렇게.
음, 뺄 수 있을 것 같아, 진짜.
아 수염 극혐.
숨 깎아봐.
집 가서 잘라야지 진짜.
땀 흘러 막. 땀 주르륵 흘러. 어때?
음, 괜찮네.
멋있지?
음.
근데 이게 안 담기네.
만날 거야.
아니 그게 아니라 난 탕에도 놀고 올 건데? 아.
탕은 왜 가냐고.
아니 여기 온 김에 탕에서도 놀게 해.
아,
아니 몇 시에 만날 거야? 지금 몇 시야?
일곱 시까지 와.
아 어떻게 일곱 시까지 가? 지금 여섯 시 반인데. 일곱 시 반. 아니면 그냥 네 먼저 가도 돼. 갈래? 난 알아서 갈게. 갈 거야?
먼저 갈게.
어, 카톡해.
음.
방금 남자친구한테 전화 왔는데 제가 아까 삼천 원 줬잖아요. 그 주차비 하라고. 그거 찜질방 옷, 옷에 주머니에 넣어놓고 반납할 때 돈 안 뺐대요. 근데 나도 처음에 오천 원 있었는데 안 뺐는데 버리, 그 반납하자마자 생각나더라고. 그래서 바로 아 맞다 내 오천 원 이러고서 이제 나는 챙겼지.